우리 이제 원천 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랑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서 신고하는 방법 간단히 보겠습니다. 우리 원천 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 이거 아주 유용하게 쓰잖아요. 원천세 신고할 때 근로소득 몇 명인지, 얼만지, 소득세 얼만지, 우리 세외에 이 금액 있는지 확인하고 이 금액으로 홈택스 금액 신청하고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다 이거 하고 있죠? 하고 있을 거예요. <laughs> 네, 하고 있을 거예요. 이거 보고 하는 게 가장 쉬워요. 매월 십 일까지 원천세 신고하고 납부할 때 원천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 보고, 그러면 근로소득은 여기에서 다 집계됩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오월 달로 하고 기간 전체로 하고 회계구분 전체로 하면 기타 일, 사 다 적용되니까 하는 거고, 네, 맞아요. 초등은 따로, 초등은 따로 조회해가지고 금액 합쳐서 신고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급여 선, 여기서 급여 구분 선택해서 전체로 선택하시면 여기 눌러보시면 뭐 명절휴가비, 성과상여금 뭐 이런 거 다 있거든요. 이거가 전체 금액이 우리가 월급여로 작업하지 않는 별도 탭에서 작업한 것까지 그 달에 신고해야 될 근로소득인 거는 맞잖아요. 명절휴가비를 따로 지급했어도 그것도 그 달에 지급할 소득인 거예요. 과세소득인 거예요. 그러면 원천세 신고할 때 다 포함시켜야 되는데 그런 거는 여기 전체 체크해서 어, 조회를 하시면 다 포함시켜가지고 여기 소득금액, 총 지급액 금액에 다 반영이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가지고 조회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초등 같은 경우 병설 유치원은 따로 한번 조회해서 금액이랑 인원수랑 소득세랑 합쳐가지고 그래서 신고하면 된다라는 거, 이, 이 원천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 이용하시면 된다라는 거고, 우리 칠월 달에 상반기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서 신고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음, 이거 신고하려면 여기서 이제 신고일자 조회하셔, 그 이제 그 내가 신고하는 날, 뭐 이 신고 이, 이 업무를 할 때 날짜로 칠월 안에 하시면 되는 거예요. 선택하시고 근무 기간을 상반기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유월로 조회하셔가지고, 이제 여기는 홈택스 아이디, 부서, 성명, 이거는 우리 학교 홈택스 아이디, 그리고 행정실, 뭐 그리고 내 이름, 내 번호 이 정도로 입력하시면 되고, 선택기간으로 해서 신고 파일 생성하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보시면 여기 밑에 신고 파일 밑에 다 개인, 음, 그 뭐 레코딩 번호라고 그러나요? 그 숫자화 되어서 쭈루루루루 나오거든요. 그거 보시면은 이제 주민번호, 뭐 신고 날짜 뭐 이런 식으로 다 나온 것을 그거를 파일 다운 받아서 신고 파일 다운 받아가지고는 이제 이상이 없으시면 어, 신고하시면 되세요. 그거 근데 이제 만약에 수정이나 추가하실 분들이 있으면 추가나 수정하실 거면 그분의 주민번호 이 나열된 번호 중에서 주민번호 같은 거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막 금액, 뭐 공제 금액 이런 거 금액 같은 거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그래갖고 수정하셔가지고 신고 파일 다운 하셔도 되는데 만약에 이제 그렇게 수정하시거나 추가하실 때 보면은 이 기존에 만들어진 신고 내역 형식이랑 똑같이 해당 근로자의 내역을 입력해가지고 하시면 음, 되기는 합니다. 근데 그 전에 급여의 수당이라든지 급여의 공제 내역에 미리 다 입력을 하시거나 대상자 추가를 해가지고 미리 작업을 해 놓으시고 나서 신고 파일 다운을 하면 이미 안정적으로 작업된 내역을 파일로 다운받아서 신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작업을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별도 수당을 급여의 수당에다 입력 안 했다고 여기 신고 파일에다가 수정을 그 금액을 추가해서 입력한다고 하면서 그 근로자를 찾아가지고 막 이렇게 금액을 수정하고 있다가 어, 이, 그 배열 순서가 잘못되어가지고 오류가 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앞에서 계속 계속 반복해서 미리미리 작업하고 등록해 놓으시고 정확히 입력해 놓으시라고 한 이유가 그것 때문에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이스 중도정산 시스템 작업입니다. 연말정산 어, 우리 수시로 중도정산은 해야 되잖아요. 중간중간에 근로자가 해주면. 그러면 연말정산 대상자 생성 가셔가지고 여기 꼭 중도정산으로 선택하셔야 됩니다. 기본이 연말정산으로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월 선택하시고 연말정산으로 꼭 선택하시고 나서 대상자 추가를 해야 됩니다. 대상자를 전체를 우리 전체 교직원이 다 퇴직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전체 생성하는 건 아니고 대상자 추가해서 이름 쓰고 조회해가지고 대상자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말정산 기초자료 생성하시면 되는데 기초자료 생성할 중도정산 기초자료 생성하시면 되는데 기초자료 생성할 때 우리 연말정산 교육 받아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급여에 있는 각종 수당을 그 수당 및 공제를 끌고 올 때 자료 초기화를 하면서 끌고 옵니다. 그런데 그때는 전근무지 거랑 현근무지 거랑 근로소득을 전체를 정산하는 거기 때문에 전근무지 거랑 현근무지 거를 전부 다 끌고 오는 자료 초기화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중도정산은 현재 우리 학교에서 퇴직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정산을 하고 끝내는 거기 때문에 중도정산이기 때문에 우리 학교 자료만 초기화하시고 자료 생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종전형 근무지 보시면 근로소득부터 비과세 소득, 감, 소득 감면 공제 내역에 대해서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 아까 보셨다시피 현 근무지만 자료 초기화를 했기 때문에 현 근무지 자료만 이렇게 생성되는 거예요. 만약에 전근무지까지 생성을 해버리면은 전근무지 우리 학교 자료 아닌 것까지 생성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현 근무지만 자료 초기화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산, 연말정산 할 때도 그렇고 중도정산 할 때도 그렇고 급여 작업할 때도 그렇고 교원연구비, 육 세 미만 자녀의 가족수당, 정액급식비, 육아휴직 복지갑산금, 육아휴직수당이랑 육아휴직 복지갑산금은 전부 다 비과세입니다. 비과세에 대해서 월 한도 금액이 이십만 원, 육 세 미만 자녀는 십만 원, 정액급식비 이십만 원, 그 외 육아휴직 수당은 전체 금액 비과세 이래가지고는 비과세 항목들이 있고 비과세 한도가 있기 때문에 그 금액에 맞춰서 등록이 되었는지 확인하시면 되고, 만약에 뭐 교, 정액급식비를 열 달치를 이번 달에 소급해줘서 백사십만 원을 오월 달에 급여 작업에다 넣어줘야 된다. 만약에 그러더라도 오월 달에 비과세 정액급식비는 이십만 원이라는 거, 그런 식으로 어, 작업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연말정산, 중도정산이나 연말정산하면서, 연말정산하면서도 그렇지만 이 중도정산할 때에도 기타 소득으로 등록돼 하는 소득이 있습니다. 다른 학교에서 강사비 받은 거 있는데 급여외 수당에다가 못 넣었으면 기타 소득에다 넣어가지고 연말정산, 중도정산할 때 꼭 같이 등록해서 정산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타 소득 등록이 있습니다. 여기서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기타 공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외에서 등록했는데 급여 작업하면서 급여외 수당 공제에다가 등록해 주지 않았다면 기타 공제에다 등록해 주셔가지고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대상자 정산자료 등록 화면이 있습니다. 정산자료 등록 화면에 가서 이제 중도 정산하실 분 이름 조회하셔가지고 보시면 가장 중요한 거, 이거는 일단 우리가 등본 같은 거 확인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세대원으로 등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대주일 때 뭐, 어, 별도로 추가로 정산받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건 우리가 확인하지 않기 때문에 세대원으로 저장해 주시고 근무기간을 정확하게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학교에서 근무기간과 다른 학교에서 또 이분이 다른 학교 가서 근무할 수도 있는데 이게 겹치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계약서, 우리 학교 계약서상의 시작일과 우리 학교 계약서상의 종료일 정확하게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근무기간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고 연말정산 구분은 중도 퇴사로 해서 중도 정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산자료 등록 있는데 별도로 뭐 개, 개별 연말정산처럼 개인 공제자료 등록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우리 소득에서 급여에서 공제된 내용만 등록하는 거라 건강하고 고용하고 뭐 이런 것만 고용이 될 거고, 여기에서 중도정산에서 인적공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만 하는 겁니다. 여기에 그 아까 가족수당의 그 인적공제 대상자 세금 뭐 그쪽에 Y로 돼 있어가지고 혹시 끌고 오는 사람이 있다면 그거 선택하시고 삭제해버리고 본인만 중도정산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도정산 대상자 연말정산 세금 내역 한번 돌리시면 이분의 중도정산 결과가 나옵니다. 중도정산 이건 삼월 달에 한 거라서 대상이 많은데, 이제 그 대상이 이번에 중도정산 오월 달에 한 명만 했다 그러면 이 한 명분에 대해서 결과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고 원천징수 영수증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중도정산이 끝나는 거고, 이 중도정산된 것을 우리 급여에다가 반영시킬 거면 중도정산하고 나서 급여 기초자료 생성하시고 월급여 일벌갈 작업하시면 이 퇴직자에 대해서 중도정산이 되는데, 만약에 기초자료 생성하고 어, 대상자, 퇴직자여서 대상자 생성이 안 됐다면 대상자 추가해서 어, 추가하시고 급여 월급여 일괄 작업 돌리시면 그 퇴직자에 대해서 다른 수당이나 공제는 없이 원천징수 여기 중도정산 환급세액 막 이것만 반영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